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가수 진해성의 또 다른 모습이 곧 큰 스크린을 통해 공개됩니다. 이번에는 정범식 감독의 신작 뉴노멀에 출연하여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신작 뉴노멀의 1차 포스터가 공개되었으며 포스터를 통해 진해성의 연기 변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포스터들은 강렬한 색감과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데 특히 핑크색 포스터에는 배우들의 다채로운 표정이 담겨 있어 영화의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진해성을 비롯해 최지우, 이유미, 최민우, 표지훈, 하라인 등의 배우들의 표정에서는 각자의 캐릭터의 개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흑백 포스터를 통해서도 배우들의 다양한 감정을 엿볼 수 있어요. 특히 진해성의 표정은 꽉 닿은 입과 결연한 눈빛으로 호기심을 자극하는 모습입니다. 그의 연기력을 알고 있는 팬들로서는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노멀이라고 있는지 그리고 진해성이 어떤 캐릭터로 나타날 것인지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진해성이 얼마나 멋진 연기를 선보일지 이미 기대감이 높아져 있습니다. 영화 뉴노멀은 오는 11월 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화를 통해 진해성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연기에 대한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뜨겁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으로서의 자부심과 기대감을 안고 11월에 극장을 찾아 진해성의 멋진 연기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뉴노멀의 성공적인 개봉과 진해성의 활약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진해성을 사랑하는 모든 팬들의 마음을 담아 영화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며 11월에 극장에서 만나요.